사주 해설합니다. 계사년에 태어나서 정사을주, 을해일주, 정축시주, 을목일주가 4월달에 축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4개, 토가 하나, 금이 없어요. 그래서 금은 배우자인데 없습니다. 수가 2개, 합이 8자로 구성된 사주를 해설합니다. 네, 이 사람은 여자로서 식상이 대단히 많고 상관격이라서 배우자 해로가 문제가 된다 그렇게 봐지고, 또 배우자가 부성인묘가 돼 있어서 배우자가 있어도 가장 역할을 못한다. 뜻이 안 맞아서 다툼이 많다. 가정궁, 부부궁이 깨져서 절대로 해로 못한다. 운세는 좋아서 잘 살고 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현재는 68살 되신 여자분인데, 권명 여자분인데, 계해대운에 운세는 엄청나게 좋다고 봐지죠. 근데 사해충이 문제가 돼서 문서를 찢었다. 남편이 미워져서 관재수가 있다. 예, 그래서 본인 건강도 안 좋았고 남편하고 때 이혼했다는 거예요. 그 이혼이라는 것이 그 운때가 어느 정도 되어야 앞뒤가 맞았을 때 이혼하는 것이지, 아무리 이혼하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어도 무조건 이혼하는 거 아닙니다. 초반에 일찍 이혼하는 것은 그 당시에 운이 나빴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이 사람은 전체적인 대운이 대박사주인데 계해대운이 문제가 돼서 남편하고는 문제가 됐다. 그러나 잘 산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상관격이니까 자식이 내 자식 네 자식 섞일 수가 있고, 요즘에는 늦게라도 결혼하는 수가 있고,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으면 데이트하다가 마음이 맞으면 합칠 수 있다 보면은 남자 자식 내 자식 섞인다는 거예요. 다 출간했다고 하더라도 자식이 섞일 수 있다는 해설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분도 한 60년 운은 좋게 가지만 그래도 계해대운 54, 10년짜리 운이 문제가 돼서 그 무렵에 이혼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해충이 있어서 가정궁 부부궁이 깨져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사주가 그렇게 썩 좋은 사주는 아니고 남편이 없는 사주다 보니까 남편이 없어졌다. 부성인묘라서 가장이 남편이 있어도 역할을 못한다. 아파서 못해, 망해서 못해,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남편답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툼이 많은 거죠. 가장이 가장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사주도 을목으로 나무로 태어났는데 더울달에 불이 많다 보니까 물이 필요하다. 그 운에서 물이 집중적으로 들어와서 나를 많이 도와주다 보니까 내가 대박나고 잘 살았다. 그러나 부부 풍파가 올 때 보니까 따로 있더라 그러는 거예요. 또 올해 경자 신축 다 운이 좋다고 갑니다. 좋게 가니까 운은 눌룰 날라다 이렇게 해서 대운이 한 60년 좋게 가니까 이 여자분도 부부 풍파는 따르지만 먹고 사는 것은 전혀 지장이 없다. 예, 배우자가 없는 사주니까 배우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뭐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성질도 급하고 말도 함부로 하고 열받으면 대단히 무서운 여자예요. 기가 너무 세서 자궁살이 너무 세서 남자가 오래 살면 죽는다. 그래서 대단한 사주를 가졌으나 운이 좋다 보니까 먹고 사는 것은 지장 없이 잘 산다. 돌아다니기 좋아하니까 해외여행도 가고 눌룰랄라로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 보니까 노후를 잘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받침을 해야 되고 운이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 해자축 운이 많이 좋아요. 잘 갑니다. 부러운 사주죠. 운으로만 보면은. 그러나 배우자 운은 흉이라서 남편한테 함부로 하고 성질나면 욕도 하고 말이 거칠으니까 듣는 남편 못 사는 거죠. 더군다나 또 가진 것이 많이 있다 보니까 더욱더 무시하는 거지. 예. 기가 센 여자입니다. 기가 너무너무 센 여자라서 남편을 무시하기 쉽다. 이렇게 보고 마칩니다.